사무엘상 15장입니다. 지금 이렇게 좀 빠른 속도로 지금 역사서를 보면서 지금 역대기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로 들어갈 때는 여태까지 했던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국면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15장에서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다라고 선언하는 그 장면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설교 요약을 보면서 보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마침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관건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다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유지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다 하는 것이 실은 결론입니다. 오늘 여기 사울, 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버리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것이 사울의 인생의 마침표입니다. 비록 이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도 사울은 계속해서 왕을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버렸다 하는 그 순간 사울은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받고 난 다음에 변화된 사울의 모습은 자기 자리를 위협하는 다윗을 죽이는 것이 사울의 인생 목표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어떻게 됐든 상관없이 다윗만 죽이면 돼라는 것으로 인생 목표가 바뀌었기 때문에 나중에 블레셋에 의하여 자기 나라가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우둔함 속에 거하게 됩니다. 지금 오늘 이 사무엘상 15장이 그런 면에서 이 사울에게는 사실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전환점이요, 이스라엘도 거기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 1절에서 9절까지 보면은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명령에 의하여 반응한 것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기 2절 3절에 이스라엘의 대적 아말렉을 진멸하라. 이것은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에 사용되는 도구로 사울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입장에서는 영광이죠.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위치에 있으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시는 사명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일에 있어서 어떻게 감당해야 됩니까? 여기 사울이 감당한 걸 잘 보십시오. 이 8절 9절 보면은 사울이 즉시로 순종합니다. 그런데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기 9절 보십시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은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합니다. 뭐죠? 하나님의 명령을 자기가 판단해서 자기가 순종할 건 순종하고 불순종할 거는 불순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에서부터 오메가까지 전부 다 듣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을 내가 수신자가 자기가 알아서 선별해서 이거는 순종하고 이것은 순종하지 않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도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를 읽어야 된다는 뜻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구문만 외우고 그것만 계속해서 창념하는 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내가 읽기 거북한 것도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읽고 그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지금 사울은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말씀대로 지금 아각을 물리쳤습니다. 그런데 부분적으로 자기가 불순종합니다. 두 번째, 이에 대해서 10절 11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11절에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여기서 후회한다는 그 의미가 지금 여기 큰 2번에 작은 1번에 나옵니다. 첫 번째, 왜 후회한다는 말을 표현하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을 조종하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지 로봇으로 안 만드셨어요. 기계로 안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그 모든 하나하나를 다 이 조종을 해가지고 칩을 만들어서 조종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조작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그래서 후회한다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조작을 하거나 조종을 하시는 분이라면 후회한다는 말을 안 하시겠죠. 그죠?
세상 사람들이 신학을 잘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니까 예정하고 선택하신 분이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다 미리미리 다 하나님의 뜻대로 다 만들어 놓고 세팅해 놓고 하는 거네. 그러니까 나쁜 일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네. 그렇게 해석하는 무리들도 있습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이 피조물들을 그 각자의 특별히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고 비록 죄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타락하였지만은 그 사람들의 생각까지 조작하거나 조종하지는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능력을 주셨죠. 두 번째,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두 번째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후회하시는 분이 사실 아니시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신데 무슨 후회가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인간에게 이해시키도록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이런 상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왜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표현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부분이 아니라 전체를 순종해야 된다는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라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멀리 지금 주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역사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그 후회하시는 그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주님이 오신 것이죠. 바로 후회하신다라는 그 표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역사를 지금 보고 계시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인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역사 속에서 지금 나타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거의 세 번째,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그 말씀을 사무엘이 사울에게 전하고 난 다음에 사울이 반응하는 겁니다. 여기 설교야 큰 3번에 작은 1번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을 보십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요, 사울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에 따라 사울이 아말렉은 진멸하였으나 그러나 모든 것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사울과 자기 백성이 보기에 좋은 것은 남겨놓습니다. 그러니까 부분 순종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분 순종은 순종이 아닙니다. 부분 순종은 불순종입니다. 사울이 여기 24절, 25절에 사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에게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지금 이렇게 고백해요. 정확한 솔직한 자기 진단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왕이 백성을 두려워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보통들 말하죠. 민심이 천심이라고. 아닙니다. 민심은 죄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사역자로 불리움을 받은 사람들은 이 시대 이 정부의 지도자나 나라의 지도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국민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근데 이 시대는 국민을 두려워해서 국민이 전부 다 왼쪽으로 갑시다. 그럼 다 왼쪽으로 가고, 국민이 자 뛰어내립시다 하면 다 뛰어내려 버립니다. 안 됩니다. 우리 절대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25절에 마치 이 사울이 회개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이게 언뜻 보면은 회개하는 것 같은데 실은 아주 교묘하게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말입니다. 지금 누가 누구 죄를 사합니까? 누가 누구 죄를 사합니까? 지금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자기 부하를 죽인 다음에 나단 선지자 앞에 자기 죄를 딱 하나님이 지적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죠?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범죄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하여 분명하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근데 사울은 하나님께 죄 용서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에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 누가 죄 사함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그거를 몰라요. 그리고 또 하나, 나와 함께 돌아가소서. 어디로 돌아간 얘기예요? 지금 예배 드리는데. 그래서 내 체면 좀 세워주세요. 입니다. 내가 왕으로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죠. 왜? 만약에 자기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 지금 예정되어 있는 여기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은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는 게 공식화 돼버리기 때문에 자기가 왕권을 계속 유지할 수 없으니까 지금 거기에 지금 초점이 가 있는 겁니다. 지금 사울의 마음은, 사울의 중심은 하나님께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리에 가 있어요. 자기 자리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는가 거기에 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같이 가주십시오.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자기 자리 지키는 것이 지금 현재 초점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하나님이 지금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왕을 버렸다라고 23절에 말하십니다. 그러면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되죠. 그런데 지금 자리에 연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 왼쪽으로 듣고 오른쪽으로 흘려보내고 그것은 눈에 안 보이는 거니까 그냥 제치해두고 눈에 보이는 것부터 하자는 얘기죠. 이게 뭐죠? 불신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늘 깨닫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아니면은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을 사용하고 있는 것인지. 지금 여기 사울은 거짓 회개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신앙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십니다. 거짓 회개를 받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근데 그것을 받으시겠습니까? 받지 않으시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26절, 28절에 하나님이 28절 잘 보십시오. 오늘 이 순간 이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아마 이게 불신자 사울이 이지만은 이 말씀이 아마 마음에 새겨졌을 겁니다. 그래서 나보다 나은 왕이 누구지? 그것을 찾는데 지금 몰두한 거죠. 그러다 나중에 다윗이 그 인물임을 깨닫고 다윗을 계속 죽이는데 앞장섭니다. 그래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다윗이 600명을 거느리고 있을 때 4,000명을 끌고 가죠. 다 섬멸해버리려고. 그래서 아예 그 씨를 없애버리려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운 왕을 자기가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왕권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기 아들 요나단에게 왕권을 물려줘야 되겠다는 그 탐심 때문에 요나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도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다가오는 그 블레셋의 위협에서도 눈에 뵈는 게 없죠. 나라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왕좌를 위해서 다윗을 계속해서 추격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아각을 처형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입니다. 지금 아각을 없애고 진멸한다는 그 자체는 단순히 그 왕을 적대하는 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여기 35절에 죽는 날까지 사울을 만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는 표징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이 누굽니까? 사울을 왕으로 세운 기름 부은 사람 바로 장본인입니다. 그래서 그 사울이 이러한 일을 늘 근심하며 11절 보십시오. 후반부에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나의, 여러분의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혹시 포장된 내가 아닙니까?
항상 우리 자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신지 아니면은 또 다른 나인지, 나를 위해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항상 모든 일에 있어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검은 언제 특별히 하죠? 내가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가운데 서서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그때 분별이 되죠. 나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진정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그것을 잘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23절에 점치는 죄와 같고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큰 죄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리스도인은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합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 항상 깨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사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교훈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한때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사울은 한때 성령의 감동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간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신앙을 했을 때 사실 비참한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우리 항상 깨어 기도하는 자, 주님의 그 십자가 대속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받은 두루마기를 매일매일 빠는 자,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 그리고 요한계시록 7장에 나와 있는 보좌와 어린 양 앞에 흰옷을 입고 승리의 종려가지를 들고 우리의 구원은 보좌와 어린 양에게 있도다라고 찬양 경배 드리는 그러한 의의 무리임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엎드리고 날마다 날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의 기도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인생의 결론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떻다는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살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